안녕하세요. 오늘은 세 번째 출근 룩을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핸드폰을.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입었고요. 이제 11월이라서 좀 따뜻하게 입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입었고, 오늘 이런 셔츠를 입었는데 이게 남자 셔츠예요. 제가 근데 이게 어디서 샀는지 확인하고 댓글에 달아놓도록 할게요. 찾아서. 이게 약간 카라가 좀 특이해요. 그리고 이건 남성복 브랜드에서 샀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박시하게 입으려고 샀었고, 이거는 건대 커먼그라운드에서 샀어가지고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찾아서 댓글에 남겨놓도록, 이 자막에 남겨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바지는 이런 팬츠를 입었는데 이런 와이드 팬츠고 이 밑에 단추로 이렇게 제가 조절을 해서 입을 수 있는 팬츠예요. 그래서 이렇게 전 조절을 했고요. 이거는 올슨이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벨트로 포인트를 줬고, 그리고 가방은 전에도 한번 나왔었는데 이게 여밈이라는 무슨 디자이너 쇼핑몰? 브랜드? 그런 데서 구매를 했던 제품이고, 이거는 가격대도 저렴하고 디자인 자체도 예뻐서 제가 자주 메고 다니는 그런 가방입니다. 오늘 이렇게 입었고, 오늘 신발은 이거를 신어줄 거예요. 안 보이네? 로퍼. 제가 되게 많이 신는 로퍼인데 너무 더러워졌어요. 흰색이라서. 그래서 이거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었는데 이게 제가 자주 이용한 쇼핑몰이 아니라 그냥 인터넷에서 흰색 로퍼 쳐가지고 구매를 했던 거라서 이것도 제가 찾아보고 찾게 되면 자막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거 뒤에 이게 가죽이 이렇게 접혀요. 그래서 이렇게 블로퍼로도 신을 수 있고 이렇게 로퍼로도 신을 수 있는 two-way 신발이라서 제가 좋아해요. 요즘에 자주 신는 그런 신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걸 신어줄 거고요. 오늘 저 무스탕 입을 건데 무스탕 입어도 될까요? 좀 오버인 것 같긴 한데 여기 위에 무스탕이 잘 어울려서 저녁에 너무 추우니까 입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무스탕을 입고 왔고요. 좀 오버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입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나요?
오늘 룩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 무스탕을 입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무스탕은 이 바지 샀던 쇼핑몰이랑 똑같이 올슨에서 샀던 건데 아마 제가 되게 옛날에 구매를 했던 거라서 지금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런 무스탕 되게 많이 파니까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도 출근 룩 찍으려고 이렇게 핸드폰 켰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었고요. 이 주황색 니트는 프롬비기닝에서 구매를 했던 거고, 밑에 이거 색감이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네이비 와이드 팬츠예요. 이 네이비색 와이드 팬츠도 아마 프롬비기닝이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을 거예요. 두 개 다 같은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었고, 그리고 이 가방은 제가 어제도 보여드렸었던 것 같은데 그 여밈이라는 디자이너 브랜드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던 제품이에요. 아주 캐주얼 룩에도 잘 어울리죠? 그리고 오늘 좀 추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패딩 조끼를 챙겨가고요. 요즘 자주 신는 이 신발도 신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흰색 로퍼를 하나 더 사야 되긴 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럼 전 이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도 출근 룩을 찍어봤고요. 오늘은 이 레더 자켓이랑 티랑 바지를 입었고, 이거는 셔츠형 자켓인데 아마 더모드에서 구매를 했던 것 같고요. 이 바지는 89헤르츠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네, 그 안에는 그냥 기본색 흰 티를 입었고, 이 가방은 요즘 자주 나오는데 올슨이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던 백입니다. 여기에다 신발은 아디다스 신발을 신을 건데 제가 나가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화장을 좀 잘 안 해서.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저 모자 바꿨어요. 그냥 이 뭐지? 고르댕 빵모자로 바꿨어요. 이거는 에잇세컨즈 제품이에요. 이 모자 어떻게 보여주지? 이 모자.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도 역시나 모자를 쓰고 출근을 할 거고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 안에 티는 키르시 거 그냥 긴팔 티셔츠 입었고요. 밑에 바지는 이렇게 언발이에요. 보이시나? 허리가 이렇게 언발인 바지고, 이거는 아마 애프터먼데이에서 구매를 했었던 상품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렇게 묶어서 나갈 거고요. 가방은 계속적으로 메고 다니는 올슨 백이고, 오늘 신발은 컨버스를 신을 거예요. 원스타 블로퍼. 네, 그거는 제가 나가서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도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원래는 출근룩을 찍어야 되는데 제가 아침에 너무 늦어서 못 찍어가지고 지금은 퇴근을 하고 왔고요. 그래도 오늘 출근했던 옷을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제가 내일은 좀 일찍 일어나서 꼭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고요. 아, 힘들어. 제가 방금 들어왔거든요. 일단 오늘 이 퍼는 자라 퍼고요. 이렇게 입는 퍼고, 안에는 그냥 반팔 티를 입었어요. 하얀색 그냥 티를 입고, 바지는 이런 일자 핏 이런 진을 입었어요. 이거는 89헤르츠에서 구매했던 거예요. 쇼핑몰. 네, 거기서 아마 지금도 구매 가능하시니까 괜찮으신 분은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입었고, 가방도 요즘 계속 메고 다니는 그 올슨 가방을 메고 다녔습니다. 제가 오늘 반스를 신고 갔거든요. 아마 반스를 신은 거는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가방 때문에 잘 안 보여서 퍼는 이런 퍼예요. 이렇게 목까지 올라오는 퍼고요. 여기 목에 이렇게 스냅 버튼이 있어서 이걸로 채울 수 있어서 아주 좋아요. 그리고 제가 오늘 입고 나갔다 왔잖아요. 진짜 따뜻해요. 이거 추천드립니다. 이거 아마 자라에 있을 거예요. 제가 이번에 최근에 뭐 한 몇 달 전에 <laughs> 두 달인가 한 달 전에 구매했던 거라서 아마 지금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내일은 꼭 출근룩으로 찍어보도록 할게요.